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33장 23절에서 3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 만일 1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여줄진대. 24절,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25절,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26절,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느니라. 27절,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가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었구나. 28절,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clears throat> 자, 엘리후가 욥에게 지금 이제 충고하고 있는 내용은 그의 고난에 대해서 지금 이제 해석이 안 된다고 하는데, 바르게 해석하기 위해서 또 그가 고난 안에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 알지 못하게 했다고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행할지를 알기 위해서는 중보자가 필요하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보자가 임할 때에만 욥에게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사 육체도 영혼도 이제 그 회복되어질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인 그 중보자, 그러니까 1000명의 천사 가운데 하나를 찾기 힘든 그 중보자, 이 중보자, 그래서 대속의 역사를 이루어줄 이 중보자란 인간의 죄를 대신한 대속물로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해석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사실 정말 아찔하지 않습니까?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존재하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중보자란 중간에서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서는 마땅히 우리가 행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분이시고요. 하나님을 향해서는요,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서 변호해 주시고 해명해 주시고 또 대신 대가를 지불해 주시는 중보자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욥에게 중보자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 모두 이 참된 중보자가 필요함을 고백하고 그 중보자로 말미암아 이렇게 용서받고 그 중보자로 말미암아 삶을 해석하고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29절입니다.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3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31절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32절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33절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를 그대에게 가르치리라. 자, 우리가 읽었던 내용에 보면 이제 그 사실 이제 욥의 친구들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욥에게 너는 분명히 죄인이다라고 정죄해놓고 나서는 근데 네가 진짜로 그걸 인정하고 회개하고 나면은 막 회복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면서 뭐 온갖 것이 잘 된다라고 이야기한 데 비해서요. 지금 이 엘리후는요 일방적으로 욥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욥이 했던 어떤 말들이 지나치고 잘못되었다라고 지적할 뿐 아니라 또 그 문제를 온전히 해결하기 위해서는 중보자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했고요. 또 뿐만 아니라 회복에 대해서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회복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고 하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회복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신적인 회복도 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의 얼굴을 이제 보게 하신다. 또 이제 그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더 깊은 회개의 영이 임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보게 될 것이다. 이 영적인 회복에 이렇게 방점을 두고 있는 부분에서는 이 그 친구들의 그냥 회복에 대한 그 표피적인 이야기와는 깊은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하나님이 제3이 일을 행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제3이 일을 행하신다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요, 꿈으로도 혹은 또 질병으로도 혹은 고난으로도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고 계신다 그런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제3, 제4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엘리후는 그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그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그의 권면이 그를 의롭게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지금 <clears throat> 뭐랄까요? 친구들은 어쨌든 자기의 권면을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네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 데 비해서 엘리후는요, 지금 하나님 주시는 권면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를 의롭게 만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뭐랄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훨씬 더 가까운 권면을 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회개하고 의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엘리후의 오늘 그 권면, 중보자가 필요하시다는 이 권면은 구약시대에 참 그 놀라운 진리의 빛이 아닐 수 없고요. 또한 회복의 핵심이 하나님과의 친밀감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함이라는 그의 지적은 우리에게 진리의 많은 부분들을 다시 생각하게 해줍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닥친 고난에 대해서 바르게 해석자가 필요합니다. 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행할지 알려줄 인도자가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죄인입니다. 정말 우리는 범죄하여 옳은 것을 거르쳤고 정말 무익한 자였습니다. 이런 우리를 위하여서 대속해 줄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그 중보자이신 예수님 우리에게 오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삶을 말씀으로 해석하여 주시고 마땅히 행해야 할 선한 일을 알려주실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짐을 져주시는 것을 인하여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나은 회복을 맛보게 하시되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하나님과 깊은 친밀감을 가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뻐 외치며 하나님 안에서 생명의 빛을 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하여서 징계하시고 또 제3 제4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참 은혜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